숙종 말년 궁궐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불길한 기운이 떠돌았다. 사람들은 말없이 서로의 얼굴을 살폈다. 그 무렵 인현왕후를 향한 알 수 없는 저주의 흔적이 궁궐 여러 곳에서 발견되기 시작했다. 처음 발견된 것은 작은 사당 모양의 나무 상자였다. 안에는 붉은 천과 비녀, 그리고 태워진 부적 조각이 있었다. 사건은 조사관 김춘택이 이 상자를 보고받으면서 본격적으로 드러났다. 부적에는 누군가를 눌러 기를 꺾는 뜻으로 보이는 문양이 남아 있었다. 이 상자는 장희빈 측근 궁녀들의 처소에서 나왔다. 궁녀 중 일부가 무당과 접촉해 저주, 굿을 반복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사당 안에는 인현왕후의 복식을 본뜬 헝겊 인형도 발견되었다. 이제부터 드러나는 사실은 실록에도 조심스레 기록된 금기였습니다. 터치하고 이어서 보세요. 숙종은 사안이 중대함을 느끼고 직접 김춘택의 보고를 받았다. 보고 내용은 충격적이었다. 주술 도구 상당수가 인현왕후를 상징하고 있었다. 숙종은 죄책감과 두려움을 동시에 느꼈다. 인현왕후를 폐비로 만든 자신의 선택이 떠올랐다. 장희빈이 호출되었고 그녀는 떨림 없는 표정으로 숙종 앞에 섰다. 숙종은 단호히 명했다. 궁궐 안 모든 주술 물건을 조사하라. 실록 기록에는 사당과 부적을 조사하여 관련자를 국문하였다. 사건은 궁녀 처벌로 끝났지만 사람들은 저주가 끝나지 않았다고 믿었다. 이 사건은 실록의 짧은 기록으로 남아 조용히 덮였다. 그러나 조선 사람들은 믿었다. 깊은 한은 주술이 되어 세상에 드러난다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기묘한옛이야기의 다음 전설을 함께하세요.